안녕하세요, 최피디입니다. 오늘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십팔 일 월요일장이 마감이 됐습니다. 관심 종목 리뷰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볼 종목은 누리플랜입니다. 오늘 양봉으로 잘 마무리가 됐고요. 역시 플랜이 있었습니다. 엔에프씨입니다. 오늘 역시 흐름 좋았습니다. 거래량이 크게 나오진 않았지만 상승하는 모습 보여줬고, 혹시라도 눌러준다면 그때 매수 타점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륙제관도 오늘 흐름 좋았습니다. 양봉의 모습이었고요. 거래량은 크게 나오진 않았지만 역시 요 라인 지켜주는지 같이 보겠습니다. 한일 네트웍스 오늘 음봉으로 마감이 됐고요. 살짝 눌렀지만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다만 이십일선을 지지하는지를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케이넷도 네, 흐름 양봉으로 마무리가 됐지만 크게 문제될 건 없고요. 네, 말을 좀 제가 잘못 말했습니다. 양봉으로 진행됐지만 문제될 게 없는 게 아니라 오늘 양봉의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씨엠에스에도 오늘 좋은 흐름 보여줬습니다. 칠천백팔십 원 요 지지라인 잘 지켜주고 있고 오늘 양봉의 모습 보여줬습니다. 거래량도 전날 대비 두 배 정도 더 발생이 됐습니다. 계속 홀딩하면서 지켜보겠습니다. 데이터 솔루션 오늘은 좀 반등해주는 모습 보여줬습니다. 혹시라도 요 라인에서 매수를 했다면 좀 더 기다리면서 홀딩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우림기계도 오늘 도지 캔들이 나왔고요. 그렇지만 저는 크게 나빠 보이지 않고 오히려 매수의 타점으로 잡아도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에스에이엠티도 오늘 좋은 흐름 보여줬습니다. 메가엠디도 좋았고요. 대창솔루션도 요 라인 깨지 않은 모습 보여줬습니다. 계속 요 라인을 지켜, 지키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터지스 오늘 좋은 흐름 보여줬죠. 길게 가져가면 된다라고 했는데 오늘 좀 시세가 나온 모습입니다. 역시 길게 또 가져가도 될 것 같습니다. 아마도 내일 이 라인을 지키면서 살짝 단봉이거나 음봉이 나올 가능성이 있는데 요 라인만 지켜준다면 추가 상승 있어 보입니다. 티와이엠도 오늘 흐름 좋았습니다. 계속 밑에서 잡았다면 홀딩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매수 주체들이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기관이나 외국인들 계속 매수하고 있고요. 실적도 좋은 실적주라고 생각이 듭니다. 한국정보인증입니다. 오늘 흐름 좋았습니다. 음봉이었지만 가격적으로 양봉의 모습이었고요. 대우플러스도 좋습니다. 가온전선도 이제 자리를 만들고 위로 가려고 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한국종합기술도 음봉이지만 나쁘지 않습니다. 거래량 줄이는 모습이고요. 이화공영도 오늘 흐름 나쁘지 않았습니다. 네, 좋습니다.
육, 팔천백 원을 지켜준다면 충분히 매수의 관점으로 봐도 될 것 같고, 오늘은 좀 올랐기 때문에 좀 눌러준다면 그때 매수의 관점 봐도 되겠죠. 에스엔티홀딩스 좋습니다. 일진파워는 네, 애간장 태우고 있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렇지만 꼬리도 많고요. 위가 됐건 아래가 됐건 꼬리 많이 있고 충분히 계속 홀딩 하시면서 전고점에서 한번 팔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도화엔지니어링 좋습니다. 신원종합개발도 요 라인 잘 지키고 있고요. 한글과 컴퓨터 오늘 좀 빠졌지만 크게 문제될 게 없고, 하신전공도 요 라인 내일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천오백사십 원을 지지하는지를 봐야 될 것 같고, 설사 빠진다 하더라도 거래량이 없이 하락을 했기 때문에 크게 문제될 게 없고 충분히 매수의 관점으로 봐도 될 것 같습니다. 고려시멘트는 크게 문제될 게 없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오늘 반등의 모습 보여줬습니다. 좋습니다. 조광페인트도 네, 좋습니다. 파이오링크는 매우 좋았습니다. 네. 파이오링크도 길게 가져가면 된다 그랬고 저점을 좀 높여가는 모습이 나빠 보이지 않다라고 했는데 오늘 거래량도 크게 실리면서 장중에 십오 점 육사 퍼센트까지 갔습니다. 종가는 구 점 팔이 퍼센트로 마감이 됐고요. 거래량도 전날 대비 열일곱 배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노바렉스도 이제 이십일선 올라오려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네, 서린바이오도 좋았습니다. 와이엠아이엔티는 좀 내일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요 라인을 살짝 깨는 모습 보였지만 거래량 없이 하락을 했기 때문에 크게 문제될 게 없고, 다만 항상 손절 라인 잘 정하시고 대응하는 게 좋아 보입니다. 황금에스티도 문제될 게 없고요. 한국가구도 좋았습니다. 호텔신라호도 크게 문제될 게 없고, 유안타증권 이제 이십일선 올라오는 모습이고요. 어부부 반도체 역시 발음 안 됐습니다. 어부부, 네. 이름을 바꿔야 되는지 제가 발음 연습을 다시 해야 되는지, 네, 어부부 반도체 천천히 읽겠습니다. 네, 오늘 양봉의 모습 보여줬고요. 길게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상신브레이크도 마찬가지고요. 한라 아이엠에스도 이제 올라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인상가도 요 라인 잘 지켜주고 오늘 반등했습니다. 대아티아이는 요 라인을 잘 지켜줘야 될 것 같고요. 역시 뉴스에 많이 주가가 움직이기 때문에 그 부분도 잘 대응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일신석재, 아난티 다 비슷한 모습이고요. 현대비앤지스틸 좋습니다. 효성 오앤비도 이제 자리 만들어가고 있고, 요 위에 올라온다면 좀 더 관심을 가질 것 같고요. 케이에스피도 흐름만 지켜보자 라고 했는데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저는 이십일선 올라오면 그때 관심 갖겠습니다. 벽산도 좋은 모습 보였고요. 이제 대가리 내놨습니다. 네, 역시 계속 좋다라고는 말씀드렸습니다.
성문전자도 나쁘지 않고요. 흐름만 지켜보겠습니다. 씨에스홀딩스는 아, 지치게 합니다. 그렇지만 역시 기다려 보겠습니다. 한일사료도 내일 흐름 중요해 보이고요. 사십오 일선은 지키는지 크게 문제될 게 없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역시 지켜보겠습니다. 우진플라임도 지켜보자라고 했는데 요 모습 계속 보여주고 있습니다. SIMPAC 오늘 좀 빠지긴 했지만 밑에서 잡았다면 크게 문제될 게 없겠죠. 이때 팔았던 분도 있을 테고 이제 요 라인 오면 매수의 관점으로 봐도 될 것 같습니다. 에스비에스 콘텐츠 허브 오늘 음봉으로 마무리가 됐지만 크게 문제될 게 없고요. 저는 이십일선 지지해준다라고 생각하고 설사 이십일선 깬다 하더라도 사십오일선까지 지켜보는 것도 좋아 보입니다. 아주아이비투자는 네, 오늘 많이 빠졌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라인을 좀 빠지는 모습인데요. 역시 지켜보겠습니다. 만약에 지지가 된다면 매수의 관점도 좋아 보이고요. 그렇지만 더 지켜보는 게 좋아 보입니다. 피제이메탈도 문제 없고요. 코리아에셋투자증권도 오늘 음봉의 모습 보여줬습니다. 그렇지만 크게 문제될 게 없고요. 엠에프엠코리아도 문제될 게 없습니다. 와이오엠 매우 좋았습니다. 이제 대가리 내놨습니다. 오르비텍은 이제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대응을 좀 해야 될 때가 된 것 같습니다. 마지막 노선 칠천팔백사십 원까지 좀 열어두고 봐야 될 것 같고요. 대유에이텍 좋습니다. 이랜시스도 나쁘지 않았고요. 에스제이엠도 좋습니다. 중앙에너비스 좋았습니다. 이십일선 계속 타고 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네, 일단은 이런 종목들은 이십일선 깨면 매도 전략, 그리고 이십일선 올라타면 매수하는 관점 봐도 좋을 것 같아요. CNH 오늘 좀 크게 하락했습니다. 상승분을 다 뱉어버리는 상황인데요. 그렇지만 크게 문제될 게 없고 더 지켜보겠습니다. 디지캡도 좀 빠졌습니다. 이십일선 지지 여부 보고 사십오일선까지 지켜보겠습니다. 현재는 매수의 관점이 아니라 관망하는 게 더 좋아 보이고요. 대동전자도 크게 문제될 게 없고요. 한국주강은 네, 좀 지치게 합니다. 지치게 하지만 크게 문제될 게 없습니다. 일단 이천육백 원 선 요 라인은 꼭 지켜줘야 될 것 같고요. 케이디켐도 좋았고요. 우리조명 좋았습니다. 시공테크도 대가리 내놨습니다. 좋습니다. 알로이스 문제 없고요. 한국맥널티도 요 라인 계속 지켜보겠습니다. 요 라인을 지지해준다면 충분히 매수의 관점으로 봐도 될 것 같고요. 아이스크림에듀 좋습니다. 캔들의 모습 매우 좋고요. 지니언스도 올랐지만 요 라인 계속 봐야 될 것 같고요. 한국큐빅은 네, 좋습니다. 오늘 거래량 없이 빠졌기 때문에 충분히 홀딩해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태경산업도 이제 슬슬 올라오고 있습니다. 요 라인 올라오면 그때 지켜보겠습니다. 애니플러스도 좋고요. 제가 애니플러스는 매집하는 것 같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점차 그 말이 맞는 것 같아요. 일단은 박스권을 만들면서 자리를 만들어가는 모습으로 보여지고요. 제이씨현시스템도 좋습니다. 코퍼스코리아도 좀 빠지긴 했지만 이천팔백 원 요 라인을 확인해야 될 것 같아요.
피에스케이홀딩스도 좋았고요. 미코바이오도 좋았습니다. 케이씨피드도 네, 좋았습니다. 네, 오늘 관심 종목 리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